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화이트 유튜브의 화이트와 맑은 샘물.
맑은 샘물. 제 지금 소리 좀 이상하죠?
<laughs>
오늘은 액체 괴물.
오늘은 바로 메로나 액체 괴물입니다.
이거는 저희 출전 아니고 그 누구였지? 모두의 출전입니다. 미니미니님 출전 아니에요. 저희는 미니미니님 동영상을 보고 했지만 미니님
미니미니 아니라 베르다 아니에요?
아 맞다, 베르나. 아, 베르나인가?
베르다인가 베르나 님의 출전대 출전일 수도 있고.
베르나님의 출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
짠!
이건 모두의 출전입니다.
이제 손에 잘 묻어요.
묻어요. 이제 꺼내보도록 하죠.
안 돼요, 못 꺼내요.
아, 꺼낼 수 있어요. 좋아요. 제가 꺼내볼게요.
아, 제가 꺼낼게요. 잠깐만요.
자, 한번 지금 빙글빙글 돌려보세요.
빙글빙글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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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됐다.
짜잔!
아, 근데 붙었어.
괜찮아요.
좀 핑계, 좀 핑계.
좋아요. 지금 짝꿍 덩어리가 좀 남아있는 점은 양해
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아, 손에 묻었어. 이게 뭐야. 아직 손에 묻네요.
일단은 다 하고 통에 안에 넣으세요. 그리고 이것도 잘 흐르는 액괴이고요.
비켜보세요.
저희들은 잘 흐르는 액괴만 자꾸 만들어요.
맞아요. 제가 또 만든 액괴가 있는데 이것도 잘해요.
베르다님이 선물해주신 메로나 액괴.
선물해주셨다고요?
아니, 메로나님이 베르나님이 출전
베르나 출전. 출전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거는 거의 진짜
소다 없이 만드는 액괴고요. 네.
저기요, 카메라에 안 보여요.
그래요? 쏘리. <laughs>
여러분들, 이게 제가 만든 액괴인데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좀 이상해요. 근데 이 액괴랑 되게 비슷합니다. 손가락으로 빼기 작전. 이 액괴랑 색도 되게 비슷하고 되게 좋고 탱탱하고 좋고 되게 좋은 액괴예요.
이 액괴랑 색은 달라요. 이 색이 더 진하고요.
아닌데요. 비슷한데. 이거는 랩은 당연히 잘 되죠. 하지만 손에 조금씩 묻네요. 이게 왜 묻지? 원래 안 묻었는데 지금은 묻네요.
이거만 쳐서 그렇지 않을까요?
그런가?
꿈이 뭐해?
저희 햄스터인데요. 나중에 햄스터 꺼내서 놀아볼게요. 저희 엄마가 오면 안 돼요. <laughs> 저희 초딩이랍니다. 유유유.
3살. 아, 3살이래.
3살? 3학년 2반.
3학년 1반.
<laughs> 눈뻥이고 나 3학년 5반.
거짓말하지 마세요.
<laughs>
3학년 2반이면. 아, 맞네요.
저 3학년? 아니, 저 2반 아니거든요.
옛날 옛날 때 3학년 2반이었죠.
손에 안 묻어요. 아니, 3학년? 나 이제 3학년인데.
아니, 아니, 저번에 전학 가기 전에.
2학년 2반. 뭐야?
그쵸? 전학 가기 전에. <laughs> 기억 안 났어요?
아, 그때 3학년 2반이었구나. 그래. 지금은 아니죠?
꺼내보자. 지금 굳었기 때문에.
저도 저번에 3학년 1반이었는데 전학 가기 전에 이분과 같이 다녔거든요.
네.
3학년 1반이었는데 이제 저 이분과 같은 반이 됐어요.
그게 5살 정도 빼봐요. 같은 반.
봐봐요.
<laughs> 하지만 같은 반이어도 3학년 때만 같은 반이에요. 중요한 거. 1, 2학년 때는 같은 반 된 적 없어요. 그리고 저희는
우와! 네?
6살 때부터 친구였어요. 그쵸?
그래요? 아, 근데 얘 붙었어.
<laughs> 되게 어떡해? 지금 손에 완전히 묻었거든요.
빼도록 할게요.
보시면 카메라에선 색이 되게 진한데 완전 초록색이에요.
보통 보면 완전 완전 예쁜 메론색이에요.
맞아요. 메론나. 여러분들 카메라로 보시기에는 뭐라 해야 되지?
진해.
너무 진해갖고 이게 왜 메론이지 막 이러실 텐데 실제로 메론이에요.
완전 메론 냄새도 약간씩 나고요.
멍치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 메론 냄새 안 나는데?
그래요? 어떤 냄새야?
그냥 썩은
썩은?
아무 냄새 안 나요. 살짝 아, 저기
<laughs> 죄송합니다요.
저기요.
응?
휴대폰에서 다 봤어요. 카메라에서 유튜브에서.
<laughs> 죄송, 죄송, 죄송.
당신이 안경 끼고 있다는 거.
어차피 아는데 뭐.
아, 그래요? 얼굴 공개하셨죠?
네.
저도 공개했어요.
아!
근데 사람들이 얼굴 공개 안 하려 하는 사람들도 꽤 많더라고요.
얼굴 공개는 꼭 해야 하는 말씀이 아니라 꼭 안 해도 되고. 아, 떨어뜨리세요. 뭐예요?
하지만 얼굴 공개하는 게 진정한 유튜브는 뻥입니다.
<laughs>
하지만 저는 얼굴 공개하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요.
그래야죠.
하지만
도티님 얼굴은 본 적이 없어요.
전 본 적 있는데 잠들님도 양띵님도 본 적은 있어요.
전 양띵님밖에 못 봤어요.
그래요?
양띵님 보라색 머리.
이제 염색했는데.
아마요? 아, 이 딱풀 덩어리 저리가.
저희는 양띵 잘 안 보잖아요.
아니, 꺼내지 마세요.
아, 좀 꺼내자. 좀 완전 똑같잖아요.
잠깐만요. 손에 잘 묻어서.
괜찮아요.
근데 완전 액괴가 잘 됐어요.
액괴가 잘 됐거든요.
2일밖에 안 된다고 해서.
2일, 베르나님이 유통기한은 2일이에요.
아잉?
어디가?
아!
유통기한은 2일입니다. 2일이 지나면
아쉽게도 얘는 물이 되어 있답니다.
는 뻥입니다.
물이 아니고
무드가. 아, 이름 기억이 안 나네. 일단 이상하게 변한다고 하시네요.
투머?
랩도 잘 돼요.
아니, 근데 손에 너무 잘 묻어서.
손에 잘 안 묻는데?
그래요?
랩했는데 한 개도 안 묻었는데. 바닥 풍선은 제가 하는 방법을 몰라요, 저희가.
저 아는데.
바닥 어떻게 해요?
이렇게 슬쩍 펴면 되는데.
아니, 저도 그 방법 써봤는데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.
슈화님, 슈화님.
슈아님 팬인 분.
저요!
저는 구독했어요.
전 구독 안 하고 댓글로 할라 말락해요.
지금 몰드는 사르르 녹죠? 몰드는 꽝이네요.
메로나.
메로나, 요 카메라에서 보기에는 살짝 풀색 같네요.
그래요?
네, 완전 진해요.
<laughs> 쏘리. 더 연하게 만들면 카메라에서도 좀 연하게 보이는데 그게 바로 이 색이지.
그러게.
아니, 클레이가 쉽게 바로바로 녹더라고요.
뜨거운 물로 해.
꾸미도 바로바로 녹더라고요.
<laughs> 햄스터가 녹는데요!
<laughs> 징글징글.
저희가 나중에 햄스터 공개를 할게요. 뻥. <laughs>
눈 뻥뻥뻥뻥. 딱풀 덩어리 좀 빼도록 할게요. 잠깐 멈추세요.
땡땡.
딱풀 덩어리 좀 빼게.
싫어요.
아, 진짜.
따끔따끔 될 필요 없잖아요. 우! 이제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.
아니야!
아니, 나중에 액체괴물 만들 거예요. 지금 액체괴물 만들지는 못해요.
아야! 네, 지금은 시간이 너무 늦어서.
지금이 5시 42분입니다.
5시 벌써?
네, 벌써. 원래 학원 가야 되는데 학원 왜 먹음.
<laughs>
<laughs> 이름은 얘기해주면 안 돼요. 영, 영.
근데 책나무란, 아니, 책나무래.
책나무가 아니라 책 읽기 나무.
<laughs> 일단 괜찮아요.
<laughs> 근데 진짜 이름은 책 읽기 나무예요.
<laughs> 맞아요. 아니,
책 읽기 나무의 줄임말이 책나무지. 진짜 이름은 책 읽기 나무라.
책나무. 근데 여러분, 책나무라는 학원이 많아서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.
어디가 어딜까? 저희는 서울에 삽니다.
맞아요. 근데 왜 말해줘요? 말해주면 안 돼, 나도.
아, 괜찮다. 아니, 사실 뻥이고 인천에 삽니다.
<laughs> 강릉에 사는 거 아니었어요?
사실 뻥이 아닌데요.
우리 제주도에 사나? <laughs>
<laughs> 제주도 서울이어서 못 사는데. 이거 뻥치는 거 여러분들 당연히 아실 것 같은데.
그래? 그러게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손에 잘 안 묻어요.
그래요? <laughs> 따세호, 따세호.
보세요. 저희는 진짜 얘기하자면 서울에 삽니다. 진짜 거짓말 아니고.
응. 응, 마세호, 따세호.
네, 까스, 까스.
응?
진짜 여러분들 거짓말 아니고요.
진짜요.
진짜 진짜.
근데 원래 말해주면 안 되는 거 아닌가?
괜찮다. 여러분들은 말 안 하겠지.
왜 이리 웃어요?
아니, 메로나가 진짜 메로나 같아서.
진짜 메로나 아니에요?
맞아요.
아니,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풀 같죠? 아!
<laughs> 역시나.
괜찮아요. 손에 별로 안 묻어요.
아, 근데 아, 저기가 뭐 하세요?
저기요, 뭐 하세요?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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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아, 떼세요, 빨리.
잠깐만.
<laughs> 메로나가 떼졌다.
여러분들, 그럼 이만.
바이바이. 안녕.
구독, 좋아요!
구독, 좋아요. 바이바이.